사랑하고 존경하는 사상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매주 토요일 한 시 부산시청 혹은 사직운동장을 출발해서 부산 전역을 순회하며 문재인 주사파 정권, 더불어민주당 지난 정권 오 년 동안 대한민국이 어떻게 무너졌는지를 부산 시민들에게 알리고, 이제 우리 대한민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고 여러분들의 자녀와 가족들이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위대한 대한민국을 새로 건국하고자 부산 시민들에게 요청하고 도움을 청하는 애국 카퍼레이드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유대한민국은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건국해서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해서 박정희 대통령 오 개년 계획이 성공해서 오늘 대한민국의 부를 이루고 민주화를 이룬 몇 안 되는 세계 사상 거의 유례가 드문 사례가 바로 대한민국의 건국과 발전과 성장입니다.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시민된 영광을 함께 누리기 위해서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다시 일으키고 지키는 일에 나서 주십시오. 지난 오 년 동안 더불어민주당 정권, 주사파 문재인 정권은 잘나가는 일 등 기술 원자력을 땅에 파묻은 정권입니다. 대한민국을 향해서 미사일을 수시로 쏘아대고 핵으로 위협해도 말 한마디 못하는 그러한 문재인 정권을 우리는 보내면서 대한민국이 엄청 망가졌습니다. 북한은 그러한 위협적인 훈련과 실험을 해도 우리 군은 훈련조차 못하고 한미연합훈련조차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북한의 눈치를 보기 때문입니다. 평화는 눈치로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평화는 전쟁에 승리할 그러한 준비된 나라, 강력한 힘에 의해서 평화가 지켜질 수 있는데, 문재인 주사파 정권은 김정은과 시진핑의 눈치 보기에 급급해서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연합인 한미동맹 틀을 늘 비집고 이간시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때문에 대한민국은 망할 뻔했습니다. 부산하고 이 낙동강 이남만 남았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그때 공산화가 됐다면, 김정은의 노예가 됐다면 이어폰 꽂고 음악 들으며 자유와 번영을 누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북한에 있다면, 평양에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렇게 자유롭게 노래 들으며 행복한 연인과 함께 데이트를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김정은의 노예가 되지 않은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 자유대한민국 여러분 감사한 나라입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서 오늘의 일을 잘 사는 나라 만들었습니까? 우리나라를 세우고 지킨 국가유공자들에 의해서 우리 자유대한민국은 칠십 년 만에 세계 십 대 경제대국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산주의자 간첩 활동을 한 신영복을 가장 존경한다고 했던 저 문재인은 우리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역적이요 반역자였습니다. 대한민국에 잘나가는 일 등 기술 원자력을 땅에 파묻어서 지금 우리 가정 곳곳마다 집집마다 가스요금 폭탄, 전기요금 폭탄 떨어뜨리는 문재인과 더불어민주당 정권을 심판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러한 것이 있어야만 여러분들 자녀가 이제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갈 수 있고 우리는 지켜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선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더불어민주당을 추방시켜야 합니다. 해산시켜야 합니다. 간첩 잡는 법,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려고 하는 더불어민주당, 남자와 남자끼리 결혼하고 여자와 여자끼리 결혼하는 것을 잘못된 것이라고 말하면 감옥에 보내는 차별금지법을 만드는 더불어민주당을 우리는 해산시켜야 합니다. 함께 외쳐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을 해산시키고 위대한 대한민국 만드는 일에 나서 주십시오. 자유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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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산주의자 대변자인 주사파 정권 문재인과 더불어민주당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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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자 전과사범 이재명을 당대표 만들어서 스스로 범죄 조직이 된 더불어민주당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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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잘 살고 싶습니까? 여러분 앞으로 행복하고 싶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자유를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북한 평양이 지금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재밌는 드라마 한 편만 봐도 총살당하고 남한 대한민국의 발음 여보 자기야 그런 말만 해도 여보 육, 육 년형을 처벌받는다고 합니다. 말도 발음도 정해진 틀대로 해야 되는 북한이 좋습니까? 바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 공산주의자들을 변호하는 더불어민주당, 주사파 정권, 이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이 대한민국과 우리 곳곳에 뿌리내리지 못하도록 추방시킵시다. 간첩 잡는 법, 국가보안법 폐지하려고 하는 더불어민주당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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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자 야당 대표 이재명은 전과사범입니다. 여러분, 전과사범 또한 파렴치범, 검사 사칭 이 전과자를 당대표 만들고 범죄자 수사하는 검찰을 향해서 야당 탄압이라고 주장하는 더불어민주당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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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원에 계신 여러분, 자유가 좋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것입니다. 자유 대한민국은 위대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자유와 번영과 평안을 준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들 나서 주십시오. 그것은 바로 더불어민주당을 뿌리 뽑는 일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을 해산시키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단 한 명도 나오지 않는 부산 또한 북구 사상구 여러분 구민들이 되어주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인자 북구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국회의원 전재수가 국회의원인 북구입니다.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이 어떤 정당입니까? 더불어민주당이 어떤 정당입니까? 범죄자 전과사범 이재명을 당대표 만들어서 스스로 범죄 조직이 된 정당입니다. 그리고 범죄자를 수사하니까 야당 탄압이라고 억지 주장을 폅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일을 합니까? 우리 박정희 대통령께서 고속도로 놓을 때 반대했던 김대중이나 김영삼의 그러한 전철을 밟아서 대한민국의 발전과 전진의 견인차 역할은 반도체 특별법 만드는 것을 줄곧 반대해왔습니다. 여러분, 죽은 송장한테 링게를 꽂은 뭔 소용이 있습니까? 바로 이 반도체 특별법은 빨리 조속히 만들어서 반도체 기술자를 양성하고 반도체 공장을 쉽게 지을 수 있는 그런 법을 만드는 것을 반대한 것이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북구의 전재수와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이 더불어민주당을 해산시켜야 대한민국이 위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는 이 부산 땅에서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나오지 않도록 우리 모두 나서 주십시오. 간첩 잡는 법, 국가보안법 폐지하려는 더불어민주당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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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원전 정책으로 대한민국을 망친 문재인 정권 하에서 청와대에 있었고 지금 현재 국회의원인 전재수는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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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은 범죄자 이재명을, 전과자를, 전과사범 전과자를, 총각사칭 전과자요, 총각사칭 파렴치범이요, 검사사칭 전과자인 이재명을 당대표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범죄자 전과자를 당대표 만들면 그게 무슨 정당입니까? 범죄 조직단체지요. 여러분 자녀 중에 혹시라도 야당 대표 되려고 전과수 올리는 사람 있으면 말리세요. 전과자 되면 야당 대표 된다고 잘못 가르쳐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범죄 조직체인 더불어민주당 간첩 잡는 법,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려는 더불어민주당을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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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자 이재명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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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망친 문재인도 함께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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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하라!